우리가 조선시대 때 이 지역은 함열현이었습니다. 1914년 일제가 지명 개편을 하면서 함라면, 함열면, 이렇게 함열리 이런 정도로 나누어졌다가 함열읍으로 승격을 하게 되는 거죠. 1912년에 함열역이 만들어지면서 물류가 이쪽으로 집산이 되고 또 교통의 중심지가 되다 보니 많은 인구들이 이쪽으로 나오게 돼요. 1927년도 기록을 보면은 익산 전체의 물류비가 약 55만 원이 넘었어요. 그런데 이 함열시장의 물류비가 10만 원이 넘을 정도로 굉장히 융성한 시장이었지만 1975년에 이리까지 가는, 즉 익산까지 나가는 시내버스가 생기면서 여기가 갑자기 줄어들게 됐죠, 상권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농촌 지역이에요. 지역적 특징을 보시게 되면은 바로 이 앞쪽에 함열역이 있었어요. 함열역과 여기서 강경까지의 거리가 얼마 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웅포까지의 거리도 얼마 되지 않아요. 이 포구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신선생물들, 즉 신선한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이 오게 되죠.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들이 일반인들이 다량으로 그때는 가지고 온 게 아니라 보따리 장사들이죠. 여기에다 지고 왔다고 그래서 걸망장터 이렇게 불렸던 금성리의 원래 장터들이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여기가 시대가 발전을 하고 읍으로 승격을 하고 나서 그 읍에 걸맞는 장을 현대식으로 지은 게 바로 함열시장입니다.
저희가 함열 상권 활성화 홍보 영상 제작을 위해서 원광대학교 문예창작학과 재학생들과 함께 함열시장을 찾게 되었습니다. 영상 제작 전 사전 답사와 기획 회의를 거치며 준비를 하던 중에 저희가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상권을 살린다는 것이 단순히 경제적인 활성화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고 그 안에서 이야기가 오갈 때 진정한 활력이 생긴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시장 홍보가 아니라 함열이라는 공간의 역사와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으로 초점을 맞췄습니다. 함열시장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학생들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열시장에 한번 들러주시는 그 발걸음 하나가 이곳의 미래를 조금 더 밝게 만들어 줄 거라고 믿습니다.
한 지가 한 50년 된 것 같아요. 오래됐어요. 단골 손님 많고 그래요. 저렴하게 싸게 물건 좋고 인심도 좋고요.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시장도 새로 현대화 시장도 짓고 했는데 사람들이 다 어디로 다 도망가고 없어요. 서희가 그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기념으로 지금 남아 있어요.
여기서 태어나서 극장이라고 해서 간판 그리고 막 배우던 사람 그리고 안 그랬어요. 그런 일을 하다가 이 간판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25년 동안 이걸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나는 신의를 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함열시장을 또 애용해 주리라 믿습니다.
힘 닿는 데까지는 해야지.
함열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찾아오세요.